모니터 피벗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LG전자 24MB 35P 24MB 35PH IPS 광시야각 FHD 피벗 높낮이 24인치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향상시켜줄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모니터는 뛰어난 IPS 패널을 통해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하고 생생한 색상을 제공합니다. 피벗 기능으로 세로 모드로의 전환이 간편해 웹서핑이나 문서 작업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. 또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개인의 체형에 맞춰 최적의 시청각 경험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연결 옵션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생산성을 높여줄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